안녕하세요. 경기도 에이아이 도민 강사 이희완이라고 합니다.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십오 분 짤막한 강의로 아마추어 기자처럼 이 강의를 보시는 분들이 기사를 발행할 수 있는 걸 구글 생태계를 활용해서, 그러니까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어, 할 수 있도록 강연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소재를 수집하는 것부터 팩트체크까지 에이전트를 만들어서 좀 편안하게, 그, 그 워크플로우라는 게 그렇잖아요. 어쨌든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했을 때 뉴스를 제작하는 것도 저희 같은 아마추어들이 충분히 가능하다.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제 소개부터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십여 년 교육 현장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거나 교재를 연구하거나 연구소장으로 있거나 원을 운영하거나 하는 일을 하다가 어, 근래 우연히 에이아이 교육 과정을 기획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서 어, 서울대학교에는 영어 마스터 과정이라는 과정을 기획하기도 하였고요. 어, 올해 성균관대학교와는 에이아이 도민 강사 과정을 수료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이렇게 에이아이 강연을 해나가는 어, 기회를 더 넓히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는 세종시 인재개발원이나 어, 서울시 송파구청에서 임직원들 교육을 하기도 했고요. 이런 그 지자체나 관이나 여러 어, 장소들에서 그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어떤 강연들을 하나씩 하나씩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제 이력은 뭐 화면에 보시다시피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우선은 통상 우리가 알고 있는 뉴스룸이라는 곳, 기자분들이 계시는 뉴스, 뉴스룸이라는 곳에 이제 하루 워크플로우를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요. 뭐 오전 공팔 시에 출근을 해서 이제 밤이 되도록, 그리고 그 이튿날 새벽이 되도록 정말 촘촘하게 여러 일들이 굉장히 빼곡하게 전문화되어서 또 분업화되어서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뭐 아시겠지만 우리는 사실 신문사에 근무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한 동료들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누구의 도움을 받을까요? 바로 우리가 늘 사용하던 생성형 에이아이 중에서도 아, 친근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저는 구글 안에서만 얘기를 조금 드릴까 합니다. 어, 뭐 구글이라는 어, 브라우저는 다들 그래도 한 번씩 사용을 해보셨을 거고요. 그 안에 있는 몇몇 도구들이 이렇게 아마추어들이 기자처럼 기사를 쓰고 기사를 검증하고 기사를 발행하고 하는데 어떻게 이용이 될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떤 뭐 창조적 활동을 할 때, 그러니까 글을 쓸 때나 아니면 뭐 컨텐츠를 제작할 때 에이아이를 도입한다고 하면 창의적이어야 할 것이고요. 그리고 hallucination을 비롯한 품질에서의 문제가 없어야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냥 텍스트만 쓰는 게 아니라 뭐 시각화 내지는 뭐 인포그래픽 이런 것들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야 하는데, 이 모든 것들이 역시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 이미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목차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오늘 일단 이 십오 분 강의에서 구글 트렌드와 구글 알리미 위주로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구글 트렌드는 무엇인가? 또 구글 알리미는 어떤 것인가? 이런 것들이 아마추어 기자처럼 글을 쓰거나, 어, 물론 이게 그 기자로서 글을 쓰는 것 이외에도 굉장히 넓은 도메인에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건 너무나도 당연하고요. 다만 오늘 도메인 자체를 어, 뉴스 기사를 써볼까요? 쪽으로 갔으니까 거기에 적용해서 응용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구글 트렌드, 구글 알리미, alert 얘기를 할게요. 뉴스를 소재 발굴하고 그 다음에 어떤 트렌드가 굉장히 강력한지를 읽어서 우리가 발행하는 기사가 남들에게 흥미거리가 되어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구글 트렌드를 활용하는 것. 우선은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소재를 교육으로 한다, 소재를 뭐 연애로 한다, 소재를 경제로 한다라고 할 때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떤 소재가 흥미로울까, 어떤 소재가 폭넓게 읽히면서 독자들이 더 관심을 가지고 참, 참 즐겁게 읽을 수 있을까, 이런 것이거든요. 결국 소재를 찾는 것 자체가 기사를 발행할 때는 되게 큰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예를 들어서 구글에 이제 막무가내로 이렇게 막 검색도 해보고 자료도 찾고 하다 보면 오히려 정보가 머릿속에서 혼재가 되어서 짜임새 있게 뭘 해야 되지? 라는 것이 좀 어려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럴 때 활용할 수 있는 것이 구글 트렌드입니다. 네, 그러면 간단한 영상을 보실 텐데요. 어, 영상을 전부 다 보면은 시간이 너무 가니까 일부 앞부분에 내용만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트렌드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구글 트렌드는 사용자들이 관심을 갖는 혹은 갖지 않는 주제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며 저널리스트는 이 정보를 활용해 잠재적인 기사를 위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도 있고 뉴스 기사의 트렌드 데이터를 제공하여 정치 후보자, 사회적 이슈, 사건에 대한 대중의 관심도를 설명할 수 있다고 소개되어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선 구글 트렌드에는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구글 트렌드 메인 화면에서 탐색창에 키워드를 입력하고 탐색을 누르면 해당 검색어의 시간 흐름에 따른 관심도 변화를 볼 수 있는데요. 시간 흐름에 따른 관심도 변화뿐만 아니라 하위 지역별 관심도도 확인할 수 있으며 지역별 관심도에선 하위 지역이나 도시를 선택할 수 있고 또한 키워드 두 개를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상단 검색어 옆 비교를 눌러 비교할 검색어를 입력하면 해당 검색어를 다른 색으로 표시하며 시간 흐름에 따른 관심도 변화와 하위 지역별 비교 분석을 보여줍니다. 비교는 최대 다섯 개까지 가능하다고 하네요. 실시간 인기 탭은 일별 인기 급상승 검색어와 실시간 인기 급상승 검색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별 인기 급상승 검색어는 지난 날짜에 많이 검색한 키워드를 보여주며 키워드에 관련된 기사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급상승 검색어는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고 뜨네요.
예, 같은.
구글 트렌드는 이뿐만 아니라 올해 검색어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연도별로 카테고리를 나눠서 인기 검색어를 보여주고 연도별 가장 관심을 끌었던 트렌드도 볼 수 있고 그 밖에 트렌드 활용법이나 구글 트렌드에 관한 정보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야 이건?
자, 보신 것처럼 이 구글 트렌드라는 거는 실시간으로 검색 패턴을 활 수, 그 검색 패턴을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예요. 특히 이제 실시간으로 되게 강력하게 검색어가 나온다던가, 그 다음에 연관 검색어를 가지고 기사를 검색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키워드를 여러 개 넣어서 그게 동시다발적으로 어떤 시간대에 어디에서 더 많이 관심도가 높았는지 이런 것들을 어, 활용할 수가 있어요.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실시간 검색을 패턴한다던가 연관 검색어를 보게 되면 어? 기사 방향성을 조금 이렇게 가지고 가면 좋겠다, 이런 걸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급상승으로 검색어가 뜨게 되면 야, 요건 속 보니까 조금 더 빠르게 내가 발행을 하면 실제로 뉴스 매체처럼 더 재밌는 기사를 더 발빠르게 쓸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전 사례를 보여드리게 되면은요, 뭐 예, 예컨대 이제 올해 시월 십팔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어, 구글 트렌드를 보니까 논술이라는 키워드가 급등했더라고요. 그래서 논술과 제가 이제 연관, 그 옆에 같이 검색할 수 있는 키워드로 대입도 넣고 또 학원도 넣어서 분석을 했더니 시월 셋째 주에 뭐 단국대, 홍익대 논술 시험이 시행되었고 학부모들의 관심이 굉장히 올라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그걸 바탕으로 대학별 논술 전형 분석 기사를 썼는데, 어, 그게 이제 교육, 그 지금 현재 고삼 학부모님들이나 입시에 관심이 많으신 학부모님들한테 되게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제 이런 것처럼 트렌드를 활용해서 기사를 쓰게 되면 하나를 가지고 고민하면서 소재를 파악하고 그 기사의 방향성을 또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를 고민하고 이런 것들을 조금 간소화시키고 자동으로 더 양질의 어떤 글을 쓸 수 있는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구글 알리미라는 것을 활용하는 걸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어, 굉장히 단순하고 간편하고 편리한 서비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관심 있는, 평소 이제 우리가 글을 쓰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꼭 기자가 아니더라도 그냥 어떤 특정 소재의 글이나 아니면 공부할 때 노트 관련해서 뭐 글을 쓴다고 할지라도 관심 있는 키워드를 등록해 놓으면 그게 게시가 될 때마다 알려주는 거예요. 알려주는 거니까 뭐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구글 알리미를 활용해서 뭐 트렌드를 이용해서 발굴한 키워드를 계속 알리미로 등록을 하는 거죠. 그러면 새로운 뉴스나 정보가 웹에 게재가 될 때마다 이제 이메일로 수신을 하는 거예요. 아침에. 그러면 그걸 가지고 기본적으로 오늘 내가 어떤 기사에 쓸 먹거리가 어 이제 그 좋을까 선별해 갖고 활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여기도 그 시월 이십오일에 실제 사례를 제가 간단하게 넣어놨는데요. 보시면 대입이라는 키워드 알림이를 통해서 국회 교육위 제주 표선고 방문이라는 소재를 포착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뭐를 했냐면 이를 통해서 어, 아이비, 아이비 요즘에 되게 핫하죠. 아이비 대입 관련 이슈가 부상하고 있다는 걸 초기에 알아서 그거를 조금 더 심도 있는 심층 취재 기사로 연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구글 알리미와 관련해서 간단하게 또 보실 수 있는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에이아이 뉴스 자동 받기라고 지금 되어 있죠? 한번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여러분, 에이아이 뉴스 이제 직접 찾지 마세요. 자동으로 받아보세요. 구글 알리미를 이용하면 매일 원하는 시간에 최신 에이아이 뉴스를 메일로 받을 수 있어요. 정말 쉬우니 바로 따라 해보세요. 먼저 지피티한테 이렇게 물어보세요. 에이아이 뉴스 받을 키워드 열 개 추천해줘. 그리고 주요 키워드를 확인합니다. 그 다음 구글 알리미에 키워드를 등록하세요. 그리고 설정 두 가지만 꼭 조정하세요. 첫 번째, 전송 시간. 아침에 받을지 저녁에 받을지 선택 가능해요. 두 번째, 요약 모드. 키워드를 여러 개 등록해도 메일 한 통으로 정리할 수 있어요. 또한 각 키워드마다 세부 옵션도 설정 가능해요. 수신 빈도, 출처, 언어, 지역, 기사 개수, 수신 이메일 위치까지 완전 무료고 설정은 삼 분이면 끝나요. 정보 수집, 이제 자동화하세요. 영상 속 주소와 프롬프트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더 똑똑한 에이아이 활용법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
네, 뭐 보시다시피 어, 트렌드하고 알리미만 잘 활용을 해도 아마추어지만 우리가 전문 취재를 하거나 기자처럼 뭐 기사를 여러 번 써본 적이 없다고 할지라도 이렇게 아마추어 기자로서 우리만의 어떤 그 간단한 프레스, 개인 프레스를 이제, 어, 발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인공지능이란 친구를 통해서 함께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 뒤에 구글 검색을 할 때 조금 활용하면 편리한 것들을 조금 더 덧붙여 보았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이트 연산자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검색어를 넣고 제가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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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오 점 케이알 이렇게 연산자를 넣게 되면 뭐 검색을 할 때 그 검색 결과가 나오는 어, 그 뭐랄까 출처를 제한할 수 있어요. 예컨대 지오 점 케이알이면 정부 사이트잖아요. 그럼 정부나 공공기관 사이트로 검색을 제한할 수 있어서 그런 경우에 좀 더 공식적이고 신뢰할 만한 정보를 찾는 데 도움이 되겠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파일 타입입니다. 파일 타입. 파일 타입은 뭐냐면 그냥 잡다하게 여러 정보가 그냥 구글에 다 나오는 게 아니라 뒤에 파일 타입하고 땡땡 피디에프를 한다. 그러면 피디에프 파일로 다운받을 수 있는 것만 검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고서, 보도자료 등 원본 피디에프 문서를 직접 탐색해가지고 이제 가공되지 않은 일 차 자료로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제 이런 것들을 또 다른 서비스를 활용해서 요약하거나 아니면 팩트체크하거나 이런 거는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무튼 구글 검색을 이렇게 고급 기능으로 활용을 했, 했을 때 좀 더, 어, 산출물을 원하는 방향으로 가져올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따옴표 활용입니다. 검색할 때 따옴표만 넣으면 되거든요. 어, 무슨 얘기냐면 따옴표 안에 검색어를 넣으면 정확하게 그 따옴표 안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그 문구가 포함된 내용만 검색을 해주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떤 특정 발언이나 아니면 정말 그 따옴표 안에 인용되는 그 문구가 딱 필요한 뭐 정책 문구라던가 이런 것들을 찾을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십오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에 그냥 구글 트렌드와 구글 알리미, 그 다음에 구글을 검색할 때 몇 가지 팁을 활용해서 아마추어 기자로서 조금 있어 보이는 그런, 어, 뉴스 기사를 아마추어지만 작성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뭐 당연히 저도 교육 도메인에 오래 있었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교육도 하고 있지만 이를테면 이런 기자라는 맥락으로 무언가를 하는 건 아마추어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마치면서 말씀 나누는 거는, 말씀드리고 싶은 바는 뭐 함께 나누고 싶다라는 정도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뭐 다른 유용한 도구들도 있을 것이고 자동화 경험도 있을 것이고 이런 것들을 앞으로 여러분들과 널리 교육을 하면서도 제가 교육을 또 받을 수 있도록 어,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